박정희는 정말로 위대하고 또 위대했다. 글 김종길 교수. 아, 5.16 신의 은총이 이 땅에 내린 날. 박정희 장군이 제대를 하고 사회에 나와 자신의 고향인 대구 근교에서 여당이든 야당이든 국회의원에 출마했으면 당선이 되었을까? 99.999% 낙선이 되었을 것이다. 당시 박정희가 누구인 줄 대구 시민들은 몰랐다. 당시는 금품이 난무하던 시절이었다. 고무신, 막걸리, 국밥, 양은 냄비, 비누, 수건 등을 뿌리지 않으면 당선은 언감생심 꿈도 못 꾸던 시절이었다. 당시 박정희가 돈이 어디 있었나? 청렴 강직하기로 소문이 났던 박정희가 뭘 뿌린단 말인가? 역사에는 만일이라는 가정이 없다고 하지만 5.16을 맞으면서 아무리 생각해 보아도 제3 생각해 보아도 박정희가 선택한 부국의 용단은 옳았고, 그래서 우리는 박정희 이름 석자 앞에 위대한이라는 형용사를 아낌없이 붙인다. 위대한 박정희의 등장에 최대 피해자라고 자처하는 60년 전통 야당의 명맥을 이어오고 있다는 좌파들은 사실 피해자가 아니라 수혜자이기는 마찬가지이다. 왜냐하면 박정희가 우리도 한번 잘 살아보자, 싸우면서 건설하자고 당시 국민들과 피와 땀을 흘릴 때 야당 정치인 좌파들은 박정희가 하는 일이라면 무조건 반대, 발목 잡기에 혈안이었으니까 아무것도 한 일도 없이 그들도 뒤로는 역시 부자가 되었지 않았는가. 박정희가 공업정책을 세우면 농업정책이 우선이라고 거품을 물었고, 고속도로를 닦는 현장에 당시 김대중은 땅바닥에 드러누워 발광을 한 것은 당시 신문보도 사진으로 남아있지 않은가. 그때 야당 정치인들은 어떤 일을 했으며 발목 잡게 혈안인 야당은 과연 무엇이 달라졌을까?
독자들 중에 누구 한번 대답 좀 해보시라. 위대한 박정희는 당시 오늘과 같은 반대를 제2의 혁명이라고 할 수 있는 유신을 일으켜 기어코 한강의 기적을 창출했다. 정말로 위대하고 또 위대했다. 이런 말은 글이나 쓰고 말이나 해서 먹고 사는 이 나라 언론인, 평론가, 정치인들은 공개적으로 못하는 말이다. 우리 같은 쫄짱부들이나 할 수 있는 말이지. 혹자는 박정희를 공과를 따져가면서 평을 한다. 혹자는 박정희가 민주질서를 파괴한 독재자라고 악평을 한다. 정말 구상유치 같은 소리들을 하고 있다. 박정희는 우리 민족 5,000년 역사의 가장 위대한 인물이다. 오늘 세계에서 12번째로 잘 살게 해주고 세계 5대 첨단공업국, 6대 무역강국, 한국인의 자존심을 세워준 위대한 박정희를 욕하는 자들은 인면수심의 동물 같은 자들이다. 위대한 박정희는 모든 것을 혼자 짊어지고 저승으로 갔다. 은혜를 원수로 갚는 배은망덕한 인간들. 너희들은 얼마나 잘났고 얼마나 완벽한 인간이길래 입만 열면 민주주의를 찾나. 도대체 너희들의 민주주의는 뭐냐? 너희들 좌파 정권은 뭘 했나? 하늘도 알고 땅도 알고 있다. 5.16은 신이 한국인들에게 박정희를 앞세워준 은총이다. 위대한 박정희의 명복을 정중히 진심으로 빈다. 대한민국 자본주의와 민주주의는 민주주의의 시작도 훌륭했고 산업혁명 시작도 훌륭했으며 산업화 과정도 훌륭했고 민주화 성과도 훌륭했다. 67년 만에 기존의 수백 년 전통의 자본주의와 민주주의 국가를 턱밑까지 쫓아갔다. 100여 개의 다른 신생 독립국가들은 모두 까마득히 저 밑에 있다. 이를 인정하지 않고 턱없이 높은 기준으로 대한민국 초창기의 민주주의 수준과 산업화의 공을 폄하하는 것은 일종의 과대망상이다. 그렇게 뛰어난 민족이라면 처음부터 가난하지 말고 또 식민지도 되지 말았어야 하기 때문이다.
사람이건 나라이건 겸허하고 냉정하게 자신의 처지와 능력을 평가하고 주어진 상황 아래서 최선을 다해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 성공의 길이다. 세종대왕 시대 관료들만 먹던 동빙고의 얼음을 박정희 대통령은 전 국민에게 먹을 수 있는 냉장고를 만들었다. 입만 열면 초창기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을 비난하는 당신은 도대체 얼마나 잘났는가? 한민족에게 도대체 무슨 기여를 얼마나 했는가? 자유도 좋고 언론도 좋지만 헌법을 부정하고 국법 질서를 부정하는 종북 세력은 이 나라에는 필요 없는 인종들이다. 자기 개인의 출세욕, 무리들의 출세욕 때문에 국가를 망치는 세력들은 지옥으로 보내야 한다. 우리는 그것을 쌍수를 들어 환영한다. 자유가 좋고 언론의 자유도 좋다. 그것이 무제한 허용되는 것은 아니다. 그것 때문에 나라가 어지럽고 국민의 권리가 침해되어서는 안 된다. 국가의 안녕 질서와 국민의 권익을 위해서 국권을 훼손하는 무리들을 척결할 때가 왔다. 이것을 그냥 두면 개미 구멍으로 방천이 무너지듯 국가가 위험해진다. 설마 하지 마라. 설마가 사람 잡는다. 나라가 상처를 받으면 우리 민족이 100년, 200년이 걸려도 회복하기 힘들다. 세계 역사를 보라. 이스라엘 민족이 얼마 만에 나라를 찾았는가. 이스라엘에는 유명한 정보기관 모사드가 있다. 이 모사드가 있기 때문에 아랍 제국의 협박과 압력 속에서 건장히 살아간다. 이스라엘 국민은 모사드가 있어서 나라를 지키고 국민이 행복하게 살아간다. 단군 이래 대한민국 지도자 중 단 한 건의 비리도 없었던 박 대통령 말고 또 누가 있었다면 말해보라. 대한민국 역사 이래 누가 가장 위대한 지도자요 훌륭한 지도자였느냐고 살인범 김재규를 민주화 인사 운운하는 자들아. 박 대통령 사후 지난 수십 년간 그의 정적들이 박 대통령을 깎아내려 눈에 불을 켜고 비리를 찾아보려고 했으나 더 이상 찾을 수가 없다는 것을 알고 역사를 똑바로 세워야 된다며 친일파 청산이라는 명제 아래 박 대통령을 몰아붙이고 연초부터 한일 외교 문건에 문세광 비밀 물건을 공개 흠집 찾기에 몰두하더니 화풀이 분풀이 욕구해서라도 해야겠다고 박 대통령 친풀인 광화문 운영각 충의사 현판을 뜯어내고 부시고 뽀개고 빠개고 하는 것이란 말이더냐. 어제도 그리고 오늘도 좌파들이 박 대통령을 헐뜯으려고 온갖 수단과 방법을 다하며 매도하려 발버둥 치는 것을 보니 혈육의 정까지도 냉정하게 공과사를 분명히 하는 청렴결백하고 사리사욕이 없는 이 나라의 진정한 지도자 박정희 대통령. 보릿고개 굶주림은 박정희 대통령 때 없어졌고 간첩 잡자는 말은 김대중 노무현 때 없어졌다.